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매크로 공작소 표창 키우기. 이제 매크로 공작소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요. 매크로를 안 쓰는데 어쨌든 백그라운드에 방치를 해놨어요. 이 블루스택이 클라이언트를 두 개 띄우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블루스택 쓰리에 있나요? 하여튼 클라이언트 두 개 띄워놓고 하나는 뒤에다 방치해놓고 앞에서는 성 키우기 열심히 한 거죠. 그랬더니 다이아몬드 표창이 하나 더 생긴 김에 또 보고를 드릴 겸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다이아몬드 표창이 아구리가 딱딱 잘 맞더라고요. 마음에 들어요. 사실 별 마지막 표창 치고 모양이 포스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아구리가 딱딱 맞는 모습을 보니까 합, 합체되는 표창인가봐요. 어쨌든 네 개를 만들어서, 아, 여기 이렇게 난잡해. 이게 랜덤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무슨 정신병자처럼, 제가 매크로 돌릴 때 일렬로 쫙 이쁘게 있었는데 랜덤으로 만들어 놓으면 정신병자처럼 여기저기 저기 흩어져 있어가지고 정신이 사납더라고요. 꼴보기가 싫어. 어쨌든 자석이랑 자동제작 다 꺼버리고 뭐 딴 건 바뀐 거 하나도 있을 수가 없죠. 제가 방치만 하고 전투를 안 했다는 증거가 여기 나오죠. 그냥 조각도 저번하고 거의 비슷해요. 방치만, 완전히 방치만 해가지고 다이아가 생긴 건 아니고요. 마-, 좀 됐다, 좀 뒀다가, 음, 왜 소리가 안 나지? 효과음을 꺼버렸구나. 이거 배경음만 쓰고 있었기 때문에 효과음을 꺼버렸네요. 띵띵 소리가 좋은 소리인데, 그쵸? 완전히 방치만 한 건 아니고요. 어느 정도 좀 됐다 싶으면은 손으로 합쳤어요. 손으로 합쳤다는 얘기는 크리 백 퍼센트를, 크리래. 급속성장 백 퍼센트를 터뜨리기 위해서 세이브하고 로딩하고 스냅샷 기능을 좀 이용했다는 뜻이죠. 그래가지고 몇 번 해줬더니, 그럼 결과적으로 원래 제 매크로는 사 초에 하나씩 합치는데 방치하면 오 초에 하나씩 합치는 거잖아요. 이십 퍼센트만 느려진 거예요. 이십 퍼센트만. 관리를 아예 안 해주고 진짜 완전 방치하고 잊어버리고 싶었는데 가끔 봐주면은 막 난잡하게 돼 있고 이게 지금 내가 한 번만 손 봐주면은 대박 터지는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또 완전히 또 버릴, 버리기가 힘들더라고요. 중독이야, 중독. 어쨌든 다이아 표창 네 개 만들었으니까 사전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? 저번에 사백칠십육 스테이지에서 멈췄었죠? 더 갈 수 있는지 다이아 표창 네 개 됐으니까 한번 볼게요. 한 마리야 뭐 순식간에 잡아주겠죠? 근데 저번에도 태양, 태양이래. 아, 자꾸 태양처럼 얘기해서 골드 표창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크게 강력해진 건 아니에요, 이론적으로.
조금 세진 거죠. 조금 오십억 곱하기 사, 이천억. 이백억, 이천억이 돼. 거기다 급속 다 터지면은 사백억. 오십억이 아니라 오백억이죠. 아, 이천억 맞네. 사천억. 총 데미지 사천억. 다 터졌을 때 사백칠십칠에서 아재 한 마리 남네요. 음, 음, 아니, 안타까운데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급속성장이 마지막에 사백칠십칠에서 멈췄으니까 사백칠십칠에서 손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사백칠십육까지는 뭐 잘 갈 거라고 믿고 사백칠십칠에서 멈추고 급속성장 한번 터뜨려 볼게요. 난 급속성장이라 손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급속성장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. 마지막 스테이지 다 깨면 어떻게 될까요? 일 스테이지로 돌아갈까요? 아니면은 그냥 다 깼다고 통계 나올까요? 그게 사실 조금 궁금해. 사백칠십오도 못 깨네? 급속성장 좀 많이 터져야지 깨는구나. 아까 재수가 좋았던 거구나. 사백칠십오부터 몇 개 터지면 깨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아, 이게 뭐 거꾸로 가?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. 아, 꼴, 꼴보기 싫다. 다 합쳐버리자. 이게 남아있으면 또 오, 왠지 왠지 꺼름직하잖아요. 손해보는 것 같고. 방치할 때도, 방치할 때도 그게 항상 표창 제작이 삼십오 개 차 있다는 사실이 너무 불편한 거야. 맨날 저기 빵개였는데 그거 익숙해지는데 몇 시, 한 며칠 걸렸어요. 참아야 된다. 금단 한 며칠 있으니까 디톡스가 됐는지 금단 증상이 사라지더라고요. 근데 이거 보고 있으니까 또 이것도 또 이렇게 되네. 에이, 원래 이런 노가다한 게임이 중독돼서 하는 거잖아요. 저는 중독이 좀 덜 걸리거나 심하거나 뭐 이런 편은 아닌데 똑같아요, 인간이. 중독이 됩니다. 어쨌든 이거 이대로 놔두고 사백칠십오 정도의 급속성장이 한 세 개 터지면 통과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확인을 해봅시다. 이거 눈으로 확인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. 자동 공격 켜놓고 터지나 안 터지나 셀 수가 없어요. 제가 눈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라서. 동체시력 뛰어나신 분들은 한 방에 보고 아, 몇 개 터졌다 이거 화끈하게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사백칠십오도 통과를 못했기 때문에. 자, 사자 네 마리. 오케이. 급속 하나 터졌고요. 그러니까 데미지가 한 반 조금 안 달았네요. 전체적으로 한 삼분의 일 정도 달았나? 사분의 일급. 그럼 네 개 다 터져야 되는 얘기네?
자, 급속성장 두 개 터졌고요. 그러니까 한 마리 죽었고 나머지 병신됐고 한 세 개 정도 터지면 되겠네요. 세 개 터지면 오케이. 그 다이아몬드 표창 하나 그대로 남았죠? 그럼 여기도 세 개는 터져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네 개에다 플러스 알파 있으니까 둘, 두 개 터졌고 세 개 터졌고 나머지 하나 안 터져도 잡겠죠. 네 개 다 터졌네? 그럼 잡은 거지 뭐. 야, 여기서부터 네 개 다 터져야 된다는 얘기네 결국. 하나 터졌고 둘 안 터졌어요. 나머지 두 개 터지면 잡나요? 셋 안 터졌으면 못 잡는 거잖아. 에이, 네 개 안 터지고 재수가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냐? 야, 이 사파리 흥하는 거 보소. 구경할 거 많아서 좋네. 자, 이번엔 너무 재수가 없었으니까 사백칠십육까지 가는 것만 보고 거기서 멈출게요. 사백칠십칠에서 한 번만 제대로 네 개 다 터지면 얼마나 가는지 한번 봅시다. 세 개 터지면 가니까 확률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부터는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이렇게 터져야 되니까 확률적으로 좀 힘들겠죠. 뭐 운빨이 미친듯이 좋으면 갈 수도 있긴 한데 그거 보여드리려다가 한 시간 내내 놓고 있어야 되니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사백칠십오는 깬 것 같죠? 못 깼네? 네, 운이 없었고요. 아, 갑자기 목소리가 튀냐. 깜짝 놀라서 그래. 아, 좀 뭔가 좀 보여주고 좀 하려고 그러면은 가던 것도 못 가고 그래요. 머피의 법칙이죠. 되던 일도 유난히 안 되는 거야. 첫 턴인데 급속성장 다 터진 듯? 여기서 쓸데없이 운을 다 써버리고 있죠? 근데 운이라는 거는 정해져 있는 수치만큼 쓰는 게 아니에요. 운이 좋을 수도 있고 더 나쁠 수도 있는 거지. 하지만 평균이라는 건 있다는 거. 사백칠십오 이번엔 깨겠지? 아까 못 깼으니까 오케이. 사백칠십육 이번엔 깨겠지? 아까 못 깼으니까 오케이. 멈추면 사백칠십칠. 자, 여기서부터 가봅시다. 어잉? 안 터졌어. 터져라 제발. 오케이. 하나 터졌고요. 요것만 다 터지면은 세 개 터, 네 개 터, 터져야 가는지 세 개만 터져야 가는지 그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터졌고. 네 개 다 터져야 되네. 그럼 보나 마나네요. 네 개 마리가 이렇게 쌩쌩하게 남아있으면. 네, 네 개 다 터져야도 갈까 말까. 네 개 다 터지면 하나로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 개 다 터지면 가긴 가겠네요. 어쨌든 네 개, 네 개, 네 개 다 터져봤자 마지막 판 사백칠십구 스테이지 못 깰 것 같아요. 못 깰 것 같은 게 아니라 못 깨는 게 확실하네요.
자, 그렇다는 거 보여드렸고요. 다시 방치 모드로 들어가서 다이아몬드 표창 하나 더 찍으면 지금 태양 표창 하나 있나요? 한참 남았네. 제가 백 퍼센트 터뜨리기 때문에 표창 강화도 그래가지고 이 중간 단계 나누고 요것만 이렇게 했어요. 대단한 자신감이죠, 그쵸? 그래서 일부러 조절을 해가지고 루비 표창, 골드 표창, 다이아 표창으로 딱딱 맞춰서 올라오기 때문에. 자, 여기 불 표창 하나 있나요? 선, 오로라 두 개, 아니, 골드 네, 두 개, 루비 네 개, 물 여덟 개, 오로라 열여섯 개, 선 하나 있으면 선 서른두 개 필요하니까 서른한 개, 한참 남았네. 한참 생으로 거의 한 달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은 아니고 한 제가 손으로 나중에 합쳐주긴 하니까 한 이 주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? 어쨌든 오늘 다이아 표창 네 개 찍은 기념으로 몇 스테이지까지 가나 확인해 봤는데 사백칠십 스테이지, 사백칠십칠 스테이지까지 가네요. 다음에 다이아 표창 다섯 개 찍으면 아마 다 깨지 않을까요? 그러면 진짜 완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이아 표창 다섯 개 방치해서 완성되면 그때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